1950년대 빈티지 올드카 15선. 1950년대는 기술 혁신과 디자인의 황금 시대였습니다. 그래서 그 시기에 출시된 올드카도 지금은 빈티지한 매력을 지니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1950년대 출시된 빈티지 올드카 중에서 가장 인기 있는 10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1. 1955년식 시보레 벨에어. 이 시대를 대표하는 아이콘으로 유럽을 비롯한 전 세계에서 인기 있습니다. 2. 1957년식 포드 페어레인. 독특한 형태로 인기를 끌었으며 지금도 수많은 영화와 드라마에서 많이 사용됩니다. 3. 1959년식 캐딜락 엘도라도. 대담한 스타일과 놀라운 성능으로 인기를 끌었습니다. 4. 1950년식 머큐리 8. 선명한 선과 곡선이 혼합되어 있는 디자인이 특징입니다. 5. 1955년식 부익 스페셜. 가벼우면서도 힘찬 모습이 매력적입니다. 6. 1957년식 델레리언 DMC-12 백투더 퓨처 시리즈에서 사용되어 인기를 끌었습니다. 7. 1953년식 벤틀리 알타입. 빈티지 느낌이 톡톡 튀는 고품질 올드카입니다. 8. 1956년식 포드 선라이너 오픈 탑. 올드카 중에서도 가장 인기 있는 것 중 하나입니다. 9. 1958년식 인피니티 Q45. 유연한 운전성과 놀라운 가속력이 인기를 끌었습니다. 10. 1951년식 머큐리 쿠페. 곡선미가 돋보이는 차체, 디자인과 감각적인 내부 공간으로 인기를 끌었습니다. 이러한 올드카는 시간이 지나도 그들만의 아름다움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여전히 그들은 빈티지한 매력으로 우리를 매료시키고 있습니다. 11. 1953년식 포드 티버드. 오랜 시간을 넘어서도 사랑받는 디자인을 지녔습니다. 12. 1959년식 포드 갤럭시. 대담한 형태와 놀라운 성능으로 인기를 얻었습니다. 13. 1956년식 시보레 코르벳. 미국의 스포츠카의 대표적인 모델 중 하나입니다. 14. 1954년식 머큐리 몬테고. 머큐리 브랜드의 인기 모델 중 하나입니다. 15. 1958년식 에드셀 레인저. 독특한 디자인으로 유명한 차종 중 하나입니다. 1950년대는 고전적인 올드카들의 황금 시대였습니다. 이러한 차량들은 현재도 빈티지한 매력으로 사랑받고 있습니다. 디자인과 성능 모두 우수한 이들 올드카들은 차량 팬들의 꿈을 이루어주는 아이콘 중 하나입니다. 미국을 대표하는 디자인 역시 이 시기에 발전하며 세계적으로 인기 있는 차량이 탄생한 시기입니다. 이러한 올드카는 우리가 가진 차량 문화의 상징 중 하나입니다.